이번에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돼지.
네. 스물아홉 살의 을해생이에요. 어, 하던 일에 있어서 이게 잘 됨으로 인해서 재물이 상승하는 시기예요. 그치만 갑작스럽게 금전이 또 반대로 나갈 수도 있는 한 해이기 때문에 버는 만큼 또 나가는 해예요. 그거를 내가 내 스스로 이렇게 저축을 한다든가 뭔가를 해놓지를 않으시면 돈은 벌겠지만 돈 다 나가. 마흔한 살의 계해생. 올해도 또한 기회는 많이 올 거예요. 나한테 뭔가를 시작을 할 수 있는 기회라든가 더 늘린다든가 이런 기회들이 많겠으나 올해는 더 이상 시작을 하지 마시고 자중을 하셔야 이걸로 어, 나 잘 되고 있으니까 더 잘 돼야지 라고 욕심을 부리게 되시면 오히려 손해수가 분명히 있을 거래요. 오히려 또 기회가 자꾸자꾸 오니까 어 나는 올해 좋은 해야 라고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올해는 작년보단 그렇게 좋지는 못한 해예요. 오, 연초에는 내가 근심을 얻을 수 있는 해이기도 하고 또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상처를 받고 상반기의 기운을 잘 지나게 되시면 하반기에는 오히려 더 좋아요. 다른 사람들로 인해서 또 즐겁게 웃을 수도 있다라고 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, 오십삼 세 신해생, 명예를 얻을 수 있는 시기예요. 내 이름이 좀 떠칠 수 있는 해다라고 하니까 사람들한테 나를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있다라고 하면 무조건 진행을 하셔서 내 명예를 더 쌓아가라.
Nope.
하지만 남들한테 욕심을 부리시면 안 돼. 육십오 세의 기해생, 앞으로의 길이 굉장히 많이 열리실 거야. 쌓아놨던 재물이라든가 뭔가 인맥이라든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오히려 더 상승하는 해다라고 하지만 사람 관리를, 주변 관리를 좀 잘 하고 가셔야 돼요. 왜? 나한테 도움이 되실 수도 있는 사람도 있고 오히려 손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도 있겠으나 그거를 내가 일부러 걸러내기 시작을 하시면 좋게 갈 수 있는 것도 오히려 그 분, 몇몇 분들로 인해서 내가 안 좋게 갈 수 있다라고 하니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내가 끌어안을 수 있으면 그냥 다독이면서 끌어안고 가셔야 오히려 더 뒤가 편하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고, 칠십칠 세 정해생, 열심히는 뭔가는 많이 하실 거야. 말년을 어떻게 보낼까에 대한 그런 고민도 많으실 거고, 이 분들은 그 고민을 하면서 큰 변화를 주시면 안 되신대요.
Nope.
오히려 그냥 그거를 가지고 끌고 오히려 이, 삼 년 정도 더 가지고 가셔야 나중에 내가 말년을 위해서 더 좋게 쓸 수 있다라고 하니까 이게 아마 금전의 얘기일 수도 있어요. 그냥 하시던 일이 당장에 끝맺음을 내야 될 일이 아니다라고 하면 더 그냥 끌고 가셔야 나중에 좋다. 이분들은 오히려 간 조심하시래요. 좀 병원에 갈 일이 있다라고 하니까 조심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